샬롬, 사순절 기간입니다. 세계 녹슨 세계의 못 찬양하면서 출애굽기 강해 25번째 시작하겠습니다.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녹슨 세계의 그 못으로 망치소리 내 맘에 울리며 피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눈물로 기도했네. 정결한 그 몸의 피 나를 위해 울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비웃는 그 무리들 주의 옷 벗긴 후에 그 몸 깊숙이 찔렀네. 정결한 그 몸의 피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아멘. 출애굽기 7장 8절로 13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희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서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예레미야 25장 15절로 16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시하고 핍박하는 바벨론 왕과 갈대아인들을 향해 이같이 경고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경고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즉 성도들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입니다. 여러분, 항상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그냥 세상 사람들에게 시달리게 놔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십니다. 오늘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처럼 진노의 술잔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그 진노의 술잔을 받아 마시게 하십니다. 그리고 즐거워하게 하시죠. 처음에는 즐겁죠. 비틀거리며 그 진노의 술잔 마시고 좋다고 미친 듯이 행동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재앙이죠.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이름으로 어린 소자에게 물 한 잔 주는 것도 다 기억하는 분이시지만 거꾸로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사람들에게 던지는 작은 돌 하나도 다 기억하시고 갚아주십니다. 재앙을 내려주십니다. 진노하십니다. 오늘 바로에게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보내 경고를 하시는 겁니다. 잠언 12장 21절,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어떤 재앙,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않는다. 여기서 재앙은 히브리어로 아벤입니다. 아벤, 헛됨, 악함, 고통을 뜻하는 단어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아벤이라는 단어의 어근이 헐떡거리다는 말에서 유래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은 인생 가운데 아무리 큰 어려움을 당해도 어떻게? 헐떡거리며 살지 않는다. 할렐루야. 헐떡거리지 않습니다. 숨이 차서 헐떡거리지도 않고, 마음이 급해서 헐떡거리지도 않고, 두려워서 헐떡거리지도 않고, 힘에 부쳐서 헐떡거리지도 않고, 그런 재앙을 당하지 않게 된다. 주님의 축복입니다. 하지만 악인은 그렇지 않죠. 앙화가 가득하리라. 여기서 앙화는 히브리어로 라입니다. 라. 그 의미는 나쁘다, 사악하다 이런 뜻이죠. 즉 악인은 인생 가운데 나쁜 일이 많이 생기고 많이 생길 뿐 아니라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사악한 일을 많이 당한다. 그겁니다. 즉 나랑 전혀 상관없이 내 탓이 아닙니다. 하지만 재앙을 당하게 된다. 무서운 말입니다. 그 재앙을 누가 줍니까? 이사야 31장 2절, 재앙은 하나님이 내리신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재앙으로 치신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시다가 악을 일삼는 자의 집을 치고 악한 자를 조금이라도 돕는 자는 치신다는 거죠. 무서운 경고죠. 오늘 애굽 왕 바로와 애굽 온 땅에 이제 그 무서운 재앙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애굽 왕 바로에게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죠. 그러함으로 인해 무서운 재앙이 이제 시작하신다 경고하시는 겁니다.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지금까지 모세는 바로를 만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지시사항만을 전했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아니에요. 이제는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네가 나의 대리자임을, 네가 나의 대리자임을 증명하는 기적을 행하라 지시하십니다. 바로가 너희들을 하찮게 여기고 그냥 장난하듯이 야, 네가 하나님의 종이야? 그러면 좀 놀라운 것 좀 보여봐. 이적을 보여봐. 라고 할 것인데, 그때 그렇게 장난하듯 할 때 모세 네가 정말 큰 이적을 보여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가 모세에게 내 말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증명해봐 라고 하면서 네가 하나님의 종이면 이적을 보여봐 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것은 곧 뭐예요? 이적을 보면 믿겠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냥 모세와 아론을 비웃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종을 비웃는 것은 누굴 비웃는 거예요? 하나님을 비웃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러니 너희가 할 수 있으면 해보라는 것이죠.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의 지시대로 아론에게 자신의 지팡이를 던져 뱀이 되게 하는 무서운 기적을 보여주었지만 어떻게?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것을 기적으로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당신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행하신 이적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마술로 봤어요. 마술이 뭐예요? 눈속임이죠. 예? 눈속임 아닙니까? 우리가 모르는 눈속임이 있는 게 마술입니다. 오늘날 행해지는 것들이. 때문에 애굽의 마술사들을 불러서 야, 너희도 해봐! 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특히 영적인 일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귀신 있습니다. 귀신도 타락한 천사 아닙니까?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니 귀신도 기적을 행합니다. 기적을 행한다고 다 천사 아닙니다, 여러분. 귀신들도 기적을 행하고 특히 사탄이 기적을 많이 행하죠. 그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영분별의 은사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인가 사탄이 마귀가 행하신 일인가 구분할 수 있는 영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기적은 있습니다. 그러니 귀신도 있고요. 귀신 들린 사람도 있어요. 귀신 들린 사람이 누구예요? 귀신에게 지배당하는 사람이죠.
뭐 귀신 들린 사람이 다 뭐 침 질질 흘리고 지저분하고 막 눈 뒤집어지게 하고 뭐 이런 귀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요즘 귀신들은요, 얼마나 세련된 귀신이 많은지 몰라요. 점잖게 귀신 들린 사람도 많아요. 차갑죠. 공통점은 차갑습니다. 정이 없습니다. 예? 사탄도요, 사람보다 한 수 위에요. 그렇죠? 귀신들도 사람보다 한 수 위입니다. 예? 사람보다 한 수 위에서 놀아요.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듯 그렇게 호락호락한 존재들이 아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정말 날마다 믿음에 깨어있어 남자답게 강건하라. 기도로 행하라. 그 말씀처럼 깨어있어야 합니다. 자, 신명기 13장에 이런 말하죠. 예언자라는 사람이나 꿈으로 점친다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나타나 표적과 기적을 해 보인다고 장담하고 그 장담한 표적과 기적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너희가 일찍이 알지도 못하고 섬겨본 일도 없는 다른 신들을 따르자고 하거든 그 예언자나 꿈으로 점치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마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그겁니다. 사탄만 우리를 시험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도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예? 하나님도 우리가 정말 유혹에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지켜보시는 거죠. 아니, 시험한다기보다는 시험당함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예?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치 않습니다. 그죠? 하나님 시험치 않아요. 하나님 누구에게 시험당하지도 않고 누구를 시험하지도 않아요. 단지 우리가 시험당하는 것을 허락하는 거예요. 마치 욥이 사탄에게 시험당함을 허락하듯이. 하지만 왜 허락했죠? 감당할 능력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허락한 거예요. 즉슨 주님이 이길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시험의 강도가 세질수록 내 믿음은 더욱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모세가 하나님의 이적으로 지팡이를 뱀으로 변하게 했지만 그것을 따라서 지팡이로 뱀을 만드는 마술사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있어요.
그것이 눈속임이다 단지 라고 생각할 수만은 없죠. 왜? 거짓 선지자들도 기적을 행한다. 오늘 신명기 13장에서 분명히 말씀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신비한 일만을 보고 쫓아서 미혹되어서는 안 돼요. 기도원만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죠. 왜? 기도원에 가면은 기적들이 일어나곤 하거든요. 믿음대로 되기 때문에. 정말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곳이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원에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거꾸로 사탄이 장난하는 것도 있죠. 사리사욕에게 눈이 멀어서, 예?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파는 사람들, 그런 거짓 목회자들이 운영하는 기도원은 거짓 기적들이 일어난다. 그러니 깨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귀신도 영적인 존재입니다. 신비한 일을 행합니다. 미혹되어서는 안 되죠. 그러니 귀신들에게 이용당하는 사람들도 언제든지 기적을 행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미혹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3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우리는 언제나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영적인 일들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찬란한 옷을 입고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여 우리를 유혹하는 이단들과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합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한 사건은 분명히 바로를 놀라게 했을 뿐 아니라 공포에 사로잡히게 했을 것입니다. 왜? 너무도 분명한 이적이잖아요. 눈으로 봤으니까, 보이니까. 지금 내 앞에서 지팡이가 뱀이 돼서 기어다니고 있어요. 예? 큰 뱀이 돼서 저게 나한테 덤벼들까봐 바로는 겁냈을 거예요. 예. 하지만 애굽의 술객들도 속임수로 인해 또는 귀신의 방해로 인해서 정말 뱀이 되게 하는 그것을 보고 권위를 상실하고 신뢰성을 잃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술사들도 하네? 뭐 이렇게 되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는 그런 사탄의 계략을 가만히 보고만 계시진 않죠. 그러니 어떻게 해요? 잡아먹히게 하신 겁니다. 아론이 던진 모세의 지팡이가 뱀이 되는 것을 보고 애굽의 요술사들이 하나같이 자신들의 지팡이를 던졌죠. 그들의 지팡이 역시 요술로 뱀이 됐습니다. 그걸 보고 바로가 이내 두려움을 버리고 의기양양했겠죠. 야, 우리 뱀이 더 많네 그랬을지도 몰라요. 예?
요술을 봤어요. 때문에 모세의 지팡이, 아론이 던진 그 모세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한 그 기적을 보고도 그냥 요술 정도로 여겼을 겁니다. 하지만 그 아론이 던져 뱀으로 변한 그 모세의 지팡이가 그들 모두를 잡아먹는 것을 보고는 어땠을까요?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사탄의 능력을 집어삼키는 것을 보고 어땠을까요? 예? 더 놀랬겠죠. 모세의 지팡이가 뱀이 된 것보다 더 놀랬을 겁니다. 지팡이가 지팡이를 잡아먹어. 예? 야, 저거 다 잡아먹고 나한테 달려들지 않을까 두려웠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지팡이가 다른 지팡이들을 먹어버린 것은 바로가 어느 것이 참인지 아닌지를 알게 하는 분명한 징조였습니다. 하지만 바로는 그 마음을 더 완악하게 하죠. 그래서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시죠. 왜? 하나님을 멸시한 바로에게 하나님이 더 큰 진노의 잔을 쏟아부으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저는 분명히 여러분에게 경고합니다. 이 세상에 미혹의 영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미혹의 영들이 세상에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시험하고 확증하시기 위하여 때론 미혹하는 영이 기적을 베풀도록 내버려 둔다는 사실. 오늘 애굽의 술사들이 자기들의 지팡이로 뱀을 만드는 것을 내버려 두셨듯이 내버려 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언제든지 바로처럼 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도록 그런 것들을 보고 늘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잡아먹힙니다. 모세의 지팡이에 잡아먹힙니다. 그러니 인생 가운데 고집 피우지 말고 언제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깨어있게 하소서. 언제나 주님의 음성에 깨어있게 하시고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한다는 말씀처럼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깨달아 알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팡이로 바로의 지팡이를 집어삼킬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녹색 세계의 그 못으로 망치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눈물로 기도했네. 귀중한 그 보배 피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비웃는 저 무리들 주의 옷 벗긴 후에 주님 몸 깊이 찔렀네. 귀중한 그 보배 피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